경복식당에선 내부, 식당 내부에서는 촬영을 하면 안 된다는 표지를 보고 사실 진짜 놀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사장님께 한번 여쭤보았고, 아마 그 아드님이신 것 같습니다. 뭐 손주분이신 것 같은데 그분한테 제가 여쭤보았고, 개인적으로 음식과 다른 사람들의 초상권 때문에 촬영을 못하는 것이지 그 부분은 양해를 구하고 촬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클레이티비 클레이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자, 백종원 골목식당에 나왔던 공릉동 백반집 경복식당에 방문을 했습니다. 일단 굉장히 착한 가격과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제육볶음을 추가해서 먹을 수 있는 알찬 구성, 가정식으로 먹을 수 있는 정갈한 백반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여기를 제가 한번 먹어보고요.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긴 말에서 뭐합니까? 함께 가시죠. 어우, 깻잎, 메추리알,
어묵,
버섯,
돌봄.
돌봄, 채소, 소세지, 김치. 아, 나 이 분홍 소시지 너무 좋아하는데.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. 이렇게 반찬 또 모자라면 말씀하면 또 준다고 합니다. 생선. 야, 밥이 남자랑 여자의 양이 좀 차이가 나요. 오른쪽 게 남자 거고 왼쪽이 여자 거. 그리고 사장님이 또 센스 있게 또 이렇게 정량껏 주신 것 같습니다. 자, 김치찌개에 고기도 들어있어서 맛있게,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우,
반찬 더 드릴게요.
아우, 아, 아, 지금,
간이 세진 않아.
음, 좋아, 좋아.
간이 세지 않은데 진짜 맛있어.
음, 자, 생선.
이건 뭐예요? 뭐? 네.
음, 너무 맛있어. 아, 근데 육천 원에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음,
가성비 너무 좋아.
너무 아낌없이 주셔. 근데 너무 맛있겠다, 빨리.
밥에.
찌개 고기가
반찬 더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
버섯, 버섯 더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이 버섯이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이 버섯하고 이제 게맛살하고 조화가 진짜 너무 좋아. 버섯 되게 쫄깃쫄깃한 식감하고 이 게맛살의 맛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응.
이게 제육에다 밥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네요. 밥 먹고 나왔더니 대기 인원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. 여기 먹으려면 대기 없이 먹으려면 진짜 일찍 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일단 밥 먹고 나왔습니다. 와, 근데 진짜 가격이 이천 원에 가정식 백반을 먹을 수 있고 이천 원 추가를 해서 제육볶음을 추가하면 사실 팔천 원이라는 금액으로 정말 푸짐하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가정식 백반을 먹을 수가 있어요. 게다가 백종원 대표님의 손길이 닿은 그 제육볶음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굉장한 맛은 어느 정도 보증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판단할 수 있고요. 처음에 도착을 했을 때 사람들이 대기 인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거든요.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대기 인원이 점점 많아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일단 가게 내부에는 테이블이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, 일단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세요. 일단 뭐 방송에서 보셨다시피 사장님의 인성이라든지 성품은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생각 판단이 됩니다. 그 인성과 성품이 좋으신 분이 만든 요리는 그 요리에도 그 인성과 성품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. 요리에서도 그 맛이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 정갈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한 날이었고요. 자, 이 동네 올 일이 있다면 한 번쯤 와서 먹어보는 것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을 담은 경복식당의 가정식 백반 플러스 제육볶음, 여러분 한번 이번 주말에 오셔서 드셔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은 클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전 다음에도 좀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.